요즘 정치판 보면 누가 나와도 놀랍지 않다. 근데 홍준표, 그건 좀 궁금하기는 해. 맞습니다. 직설적이고 사이다 발언 많고 이미지 확실한 정치인. 그런 홍준표가 대통령이 된다면 한국은 어떤 방향으로 움직일까요? 첫 번째, 경제정책은 홍준표는 작은 정부를 지향합니다. 정부 개입을 줄이고 시장 자유를 강조하죠. 즉, 복지를 확대하기보단 세금 줄이고 공기업은 민영화, 노조는 자율에 맡기되 불법은 강경 대응. 기업 입장에선 숨통이 트일 수 있어요. 투자 늘고 규제 줄고 비즈니스 friendly한 환경이 조성될 가능성 높습니다. 하지만 반대로 사회적 약자나 취약계층에겐 부담이 커질 수 있죠. 복지 축소, 공공일자리 감소 등이 문제될 수 있어요. 두 번째, 부동산 정책은 규제 완화, 세금 인하, 공급 확대, 시장 중심 정책이 핵심입니다. 정부가 가격을 정하려 하지 마라. 시장에 맡기면 알아서 조정된다. 이런 철학을 갖고 있어요. 집을 가진 사람 입장에선 환영할 수 있지만 무주택자, 청년층에겐 다소 불안한 시그널이 될 수도 있어요. 세 번째, 외교 안보는 홍준표는 안보 문제에 있어선 강경한 입장입니다. 북한은 원칙으로 대응해야 한다. 한미동맹은 굳건히, 중국은 실용적으로. 즉, 대북 미워 정책은 거의 없다고 봐야 해요. 군사력 강화, 국방 자주 강조될 수 있습니다. 남북 관계는 냉각될 수 있지만 안보는 보다 단단해질 수 있어요. 네 번째, 정치 스타일은 할 말은 한다. 싸울 땐 싸운다. 홍준표 스타일 잘 아시죠? 강한 추진력, 빠른 결단. 하지만 동시에 갈등 유발 요소도 큽니다. 여당, 야당 가리지 않고 마찰이 생길 수 있어요. 정치적 긴장이 높아질 수도 있죠. 결론은 이겁니다. 홍준표가 대통령이 된다면 시장주의와 강한 리더십, 그리고 보수적 원칙 이중심이 될 겁니다. 경제는 민간 주도로, 외교는 원칙 기반으로, 정치는 거침없이. 다만 그 강한 추진력이 갈등으로 번질 수도 있고 정책 수혜 대상이 뚜렷이 갈릴 수 있습니다. 그럼 질문 하나 남기고 마칠게요. 강한 리더가 필요한 시대인가? 아니면 공감하는 리더가 필요한 시대인가? 판단은 여러분의 몫입니다. 더 현실적인 이야기, 가장의 정보통에서 계속 전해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, 댓글은 선택이 아닌 필수죠.